안녕하십니까? 제자TV의 편도웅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신앙은 교회 출석인가 믿음의 삶인가라는 주제로 나누려고 합니다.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들어보면 마치 구원은 믿음이 아닌 선한 행위, 의로운 행위를 해야 받는 것 같은 인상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다는 것은 인간의 입장에서 볼 때 너무나 좀 추상적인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부터 지금까지 신학적으로 구원론에 대한 많은 논쟁과 싸움이 일어났던 배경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논쟁은 구원의 은혜는 전적으로 인간에게 달려있는가 아니면 하나님께 달려있는가, 세 번째는 신과 인간 모두에게 달려있는가에 대한 어떤 논쟁이었습니다. 쉽게 생각해보면 하나님과 인간 모두에게 달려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행하는 존재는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인간이 선한 행위를 행한다는 것은 인간의 능력과 생각으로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가능하지 않다는 것이죠. 쉬운 예로 학생들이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한다는 어떤 그런 교육을 시켰을 때 그것에 대해서 동의한다 할지라도, 아 그래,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 학생으로서 앞으로의 어떤 좋은 어떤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공부해야지, 이러한 내적인 동의를 한다 할지라도 실제 학생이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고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긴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구원의 여정인 믿음의 삶도 같은 어떤 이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선을 행한다는 것에 대해서 대부분은 동의합니다. 악을 행하는 것보다는 선을 행해야 되는 것이 맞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선을 삶 속에서 정말 완벽하게 끊임없이, 또한 그것이 누가 봐도 선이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선한 행위를 한다는 것은 인간의 입장에서 또한 인간의 능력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총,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그렇게 선을 행할 수 있는 동기부여, 또한 그러한 능력, 이러한 가르침을 성령께서 주시지 않는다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너는 거듭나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이러한 비슷한 차원에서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영혼의 게임, 육적인 가치관에서 영적인 가치관으로 돌이키는 것, 육적인 삶에서 영적인 삶으로 가는 것, 또한 죄악된 삶에서 의로운 삶으로 회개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인간의 깨달음과 노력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단지 인간의 눈에는 우리 인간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뿐입니다. 실제로는 하나님의 함께 하심과 은혜 속에서 거룩한 삶을 산다는 것이죠. 영혼의 구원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이것은 진리이며 결코 타협할 수 없는, 또한 부정할 수 없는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한편 구약과 신약의 가르침은 다르다는 오해를 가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즉 구약은 율법을 지켜야 하며 그 율법을 행하는 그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 신약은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나뉘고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말씀을 보면 전혀 다르다는 잘못된 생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시점이 이스라엘, 그보다 훨씬 이전에 예레미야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들이 활동하던 때, 그 다음에 지금의 어떤 현대의 기독교는 공통분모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 중심의 신앙, 인간의 행위를 의지하는 신앙의 모습입니다. 다음의 말씀을 한번 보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7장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또한 종교 리더들인 이러한 사람들은 그들의 삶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았습니다. 삶은 불투명했으며 온갖 악으로 치장된 모습이었습니다. 장사하는 사람들은 저울을 속이고 서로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정의롭지 못한 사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솔로몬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말씀을 듣는 것으로 자신들은 어떤 신앙생활을 다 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자기들은 합당하다. 이러한 생각으로 떳떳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이중성을 하나님께서 책망하신 말씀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떠할까요? 믿음이 아닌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것이 곧 이러한 모습입니다. 매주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고 찬양을 드리고, 그렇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교회에서의 삶과 교회 밖에서의 삶은 매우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이 바로 옛 이스라엘의 오류이며 지금 현 이 시대의 오류입니다. 교회에 와서는 아주 웃는 얼굴을 하고 누가 봐도 천사 같은 얼굴을 하며 겸손을 보이고 사랑을 보이면서 정작 예배 시간이 끝나고 교회에서의 시간이 끝나고 교회 밖을 나가서 사회에서 그들은 전혀 다른 얼굴을 하고 살아갑니다. 겸손이 아닌 교만의 모습을 보이고 사랑의 실천이 아닌 미움과 폭력, 억압을 행하며 어려운 사람들을 돕지 않고 약자들을 보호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 부당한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돈에 어떤 맹목적으로 돈에 집착하는 모습, 이들이 과연 믿음을 소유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차라리 그렇게 살 바에는 교회에 나갈 필요가 없지 않겠습니까? 교회에 출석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섬기고 은혜를 받으며 살아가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교회에 출석하는 것이 곧 구원의 길이고 그것이 믿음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은 철저한 착각입니다. 나는 교회에 다니니까 구원받았다는 생각, 다시금 재고해 보기를 바랍니다. 내가 과연 믿는 자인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말 합당한 성도인가라는 내면의 질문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업신여김을 받지 않으십니다.
단지 인간 스스로 영육간의 착각의 삶을 살고 있을 뿐입니다. 이제 더 이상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욕을 먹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목회자나 성도나 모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으로 만족하고 그분에게 초점이 맞춰져야 합니다. 당장의 이익, 유익, 편안함, 그걸 위해서 우리의 믿음을 훼손시키는 모습은 정말 버려야 합니다. 특히나 한국교회는 이제 돈에서 좀 자유로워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돈 중요합니다. 돈이 없으면 목회도 어렵고 먹고 살기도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돈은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타협도 될 수 없습니다. 돈은 돈일 뿐입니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돈을 사랑하면 그 순간부터 사탄의 노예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사실이 아니겠습니까? 한국교회는 매우 위중한 어떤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온갖 비성경적이며 비신앙적인 요소들이 곳곳에서 교회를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공산주의 사상은 여전히 사라지지 않았으며 우리 앞에 있고 또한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주변 국가들이 또한 공산국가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보이지 않는 위협 속에서 교회가 자정 능력을 잃게 된다면 우리는 정말 위험하고 가련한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특히나 공산주의자들에게 있어서 제1번의 목표 공격 대상은 기독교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와 사랑을 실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두려운 상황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토록 회개를 외치며 이스라엘에게 경고했지만 그들은 이집트가 자신들을 지켜줄 것이라 믿었습니다. 과연 그렇게 됐습니까? 그들은 철저하게 바빌론 제국에게 유린됐으며 죽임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가고 성전은 파괴됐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미국을 믿고 있습니다. 우방을 믿습니다. 우방들이 우리를 지켜줄 거라 믿습니까? 우리를 지킬 존재는 우리 자신입니다. 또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뜻을 돌이킨다면 미국이 우리를 도와줄 것 같습니까? 그 어떤 우방이 우리를 도와주겠습니까?
이제는 우리의 뜻, 나 자신의 이기적인 이익과 필요를 위한 그러한 신앙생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공의와 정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그러한 삶으로 우리는 돌이켜야 합니다. 더 이상 이기적이고 이익만을 위한 기독교적인 겉은 기독교이지만 속은 어쩌면 무신론자들보다 더 못한 그러한 삶을 더 이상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보겠습니다. 말씀을 봅니다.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9장 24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는 것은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 사랑과 정의, 공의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사랑과 공의, 정의의 기준은 우리 인간은 도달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 단계를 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기도하며 우리가 다시금 새롭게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모든 것들을 없애고 우리의 뜻과 우리가 생각하는 인간의 기준으로서의 사랑과 정의를 실천한다는 것은 이거는 정말 비논리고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럼에도 그러한 노력조차도 안 하고 그저 세상 사람들이랑 똑같이 그렇게 살아간다면 믿음이 아닙니다. 그것을 믿음이라고 본인이 생각하는 것뿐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믿음의 사람 모두 되시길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